예, 내비영수입니다. 이제 처음에 이제 다시 또 설명하겠는데, 여기 뒤에 4개 고정 피스를 뽑습니다. 이렇게. 예, 클러내요. 십자보도 4개. 예? 상하 좌우. 그 다음에 이제 이 전면 면판이 이제 이게 이탈돼요. 이제 이게 이탈된다고요. 그럼 이제 여기에서 이제 이 flexible, 예? Flexible 요 두 개를, 예, 뽑습니다. 예, 검은색 이렇게 제끼면 빠지고요. 예. 똑같은 트립 하듯이 뺀 다음에 이제 요 사이사이, 이 사이사이를 이렇게 열을 가해서, 예, 열 가하지 않고 그냥 제끼면 다 이 가루가 막 이 터치 판넬이 유리잖아. 그러니까 이제 가루가 생기니까, 어떻게 하겠어? 열을 가해서, 예, 겨울이니까, 여름은 괜찮아. 겨울에는, 예, 이렇게 해줘요. 힘을 너무 가하면 이제 우지직 깨집니다. 상관없어. 어차피 소모품이니까 버릴 거니까. 유리. 예. 그래서 또 이게 이제 본사로 가면 액정까지 다 바꾸라 그러지. <laughs> 다 바꿔야 돼, 액정까지. 봐봐, 깨지잖아. 깨지잖아, 이렇게. 왜냐? 지렛대에서 이제 꺾이니까. 꺾이잖아. 그럼 깨지는 거야. 짜작 깨지네. 이럴 바엔 차라리 그냥 제껴준다. 깨져도 문제가 없다. 버린다. 요때 이 벗겨지면서 이 끈끈한 이 양면 테이프가 여기에 묻는다. 이걸 한번 닦아주고 작업을 한다. 이거 이제 비교적 잘 끝난 일이고, 양면 테이프는 이제 뭘로 한다? 이제 얇은 걸로 바꾸면 또 기스나니까. 응? 이래서 웬만하면 잘 안 하려고 그래. 나 띈 것만 하지. 내가 웬만하면 소비자 거는 그냥 바꾸라고 딴 걸 바꿔주고 그냥, 맡겨가라고 그래. 내가 그래서 한 10만원 바꿔가라고 하는 게 왜 그런 줄 알아? 왜 10만원 바꿔가라는 줄 알아? 본사가 또 10만 달라고 하니까. 어? 본사가 뭐 이렇게 안 하는데 똥 싼 소리 좀 마세요. 돈 들어갑니다. 본사가 뭐 그렇게 안 한다. 본사가 뭐 그냥 해줍니까? 응? 그 사람들 뭐 자선사업가예요? 본사가 더 받습니다. 진공 상태가 아니니까. 원래는 이것도 원래는 진공 상태 또는 이렇게 위아래 카바 센데 이런 데서 이제, 아무도 먼지 없는 곳에서 해야 되는데 그건 현실에서 불가능해. 여기가 무슨 연구소도 아니고 여기가 무슨 삼바입니까? 삼바? 응? 양쪽에서 뜯을 때 양면 테이프가 없는 곳, 예, 없는 곳, 예? 여기다 손 대면 지문 묻어. 양면 테이프가 있는 곳을 하단으로.
아, 그리고 욕한다고 불편하면은 보지 마. 다른 거 봐. 알았어? 욕하는 게 싫으면 다른 거 보라고, 다른 거. 응? 김구라의 욕은 세레나데고 내가 욕하는 거는 왜 듣기 거북하냐? 댓글로 이렇게 남기고 그래. 어? 나래도 이 집 안 갈 거예요. 아유, 오지 마, 이 새끼들아. 그래도 좋은, 시원시원 더 좋대. 손님이 열받았고 대신 욕을 해주는 거 아니야. 똥 싸는 소리들 하고 있어. 야, 이 무식한 새끼들아. 손님들이 그래. 전에 작업한 사람이 하도 일을 못해갖고 열받아 했는데 사장님만 대신 욕해주니까 너무 기분 좋다 이거야. 그 얘기를 하는 거야. 뭐 욕했다고 무슨 이렇게 불편하냐? 그럼 보지 마. 다른 거 봐. 다른 거, 다른 거. 응? 불편하면 안 보면 되잖아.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이제 방향이 반대네요. 예. 요거 이제 뭐 현대 거나 이런 게 들어간가 봅니다. 반대입니다. 반대면 어떡한다? 접어서 껴준다. 아, 어서와요, 사쿠라씨. 그 다음에 이렇게 여기서 이제 이렇게 이제 끼면은, 예, 이제 물 눌리잖아. 눌러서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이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끝나는 거고요. 이제 요거 뭐 옆에 면판에 이따 끼면 되고, 여기서 이제 벗겨보고, 벗기고 보면 클리어로 바뀌어 있습니다. 예. 아까 판넬은 이렇게 좀 이렇게 뿌얘 쳤잖아요. 예. 근데 800, 480, 예, 클리어 타입으로 바꿔주니까, 예? 좀 화질도 좋아진 것 같고 왠지, 예? HD 느낌도 나고, 예? 옛날에 뭐 브라운관 텔레비 보다가, 응? 새로운 텔레비를 산 그런 느낌? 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터치 잘 먹나? 물론 뭐 이거는 뭐 문제 없던 거였으니까 이거는 그냥 문제가 없는데, 예, 또 고객 만족 서비스 있잖아. 무한감동. 화질이 뿌여니까, 응? 밝게 해준 거예요 내가. 봐봐요, 어때요 화질? 좋아졌죠? 살아났죠? 번쩍이잖아. 여기서 이제 칩을 꽂고, 칩이 이제 빠졌으면 이제 이렇게 활성화가 안 돼요. 칩을 꼽아주고, 칩을 꼽아주면 활성화 됩니다. 활성화가 되죠? 활성화?